아, 오늘 쇼핑몰 하는 사장님 네 사무실 와서 일일 알바 하러 왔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바로 찍는 거지. <laughs> 벨 누르지 마세요, 전화.
왜 배를 왜 눌러?
아씨. 어, 어디라 어디야 너? 여기 아니야 사무실? 알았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그냥 이제 어차피 밥 먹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이라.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우리 강아지한테.
아, 두부 hi.
형 밥 먹으러 가야지.
뭐 드실래요?
아, 저기 여기 뭐가 맛있어요? 그럼 사장님 근데 식대 오늘 사주시는 거죠?
어, 제가 사줄게.
아, 멋있다 멋있다.
알바세요.
야, 사장님 박수 박수.
내, 내, 내가
아, 맛있다.
맛있어요.
여기 맛있네, 순두부.
야, 이거 환풍기가 뭐야?
그, 아, 그냥 이쑤시개나 어떻게 해봐. 여기 이쑤시개 왜 놓고 온 거야?
이수지 어디 있어?
아,
왜 똥냄새 나?
좋은 냄새 나지? 팔 막 그냥 핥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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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부 안돼 안돼. 지지.
두부야, 좋은 냄새 나지?
지지.
형, 얘, 얘 남자야?
여자예요.
<laughs>
똥 싼 손님 처음이에요 저희.
그럴 수도 있지.
그거 어딨어?
아, 밖에 있는 거 다 들고 들고 올까요? 아!
빨리 빨리. 아니 그냥 끌고 들어가면 돼요, 하나씩. 빨리 가서 그냥 까대기 해요.
아, 이거 한 번에 다 까?
네, 아니 하나씩 까서 정리.
어. 장기 다 챙겨드려야 되죠?
장기야.
예, 대본 까는 꿀팁인데요.
아니 그냥 가위로 잘라요. 상관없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아, 이게, 이게, 이게 매력이.
안 된다고. 쓰레기 그 안에다 버려야 돼요.
여기다 하면 돼.
아이씨.
버릴게요, 그냥 여기다.
네.
어디요? 아, 거기 말고 하나.
여기다가요.
아, 그 봉투를 그렇게 쓰면 어떡해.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에이펜 다시 펴요?
피세요, 피세요 다시. 네.
왜요?
그 안에다가 봉투 넣어서 한 번에 버려야 돼.
피세요. 거기에 저희 쓰레기랑 다 넣어야 돼가지고.
아, 그냥 에이펜 봉투 하나 쓰면 되지.
안 된다고요. 치킨도 하세요 그냥.
아, 알겠습니다. 여기 뭐였어?
이거 빨리 하나씩 다 까시면 되거든요 이제.
네. 아, 이거 근데 이거 이렇게 노끈 풀어야 돼요?
네, 다.
커터칼 없어요?
이거 칼 가위로 잘라.
저 이거 아껴야 돼가지고 다른 거 비싸서.
아, 그거 아껴야 돼. 저희 끈 없어요.
아, 이거 다시 끈을 해가지고 묶어야 된다?
비싼 거라서.
그 여기 끈 안에다가 여기 다시 넣어놓을게요.
아니 밖에다 모아야 돼.
아니 뼈 빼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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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가.
아, 아 여기다가? 아, 여기 좀 일하기 힘드네. 아, 저 알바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거
자, 아, 그럼요.
장기도 한 곳에다가 다 모으고 예쁘게.
빨리빨리 해요. 뭐해. 이거 안 봐도 돼. 다 맞춰 들어갔어요.
알았어요.
안 되는 거 그냥 잘라요. 안 되는 거 그냥 잘라.
풀 수 있어요.
아 이거 이렇게
바지 바지끼리 모으고 형. 그건 거끼리 모으고.
예. 아, 알았어요.
오빠 이거 봐봐.
오늘 바빠 우리.
사장님, 가위 사장님만 써요.
이게 형 빨리
아, 빨리 하고 있어요. 지금 저
빨리 빨리 좀.
빨리 해.
빨리 하고 있는데. 더워 보여요.
이거 빼. 형, 형 이거 다 정리해요.
어, 그냥 개, 개.
네, 접어만 놔줘. 다시 다 보내야 돼서.
예.
오, <laughs> 네, 네.
섹시하다. 섹시.
형 배가 더 나왔어.
너가 더 나왔어. 사장님 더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걸어둘만 하다.
이거 장기 이거 저희 책상에 올려놓을까요?
음, 맞습니다.
여기다가 형 다 걸어주면 돼.
어디다가요? 잠깐만요.
괜찮아요?
괜찮, 아직 괜찮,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이거 가디건이네.
됐습니다.
입어봐요.
제가 입어볼까요?
딴 컬러. 아, 이렇게 한번 껴봐.
안 맞, 안 맞, 아, 입어보세요. 입어보세요.
미디움이라 낄 것 같은데? 입어봐. 미디움.
아, 원래 약간 꿀팁이 있거든요.
네.
원래 약간 빨리 입으려면은 이렇게 입어야죠.
이렇게 당연히 엉굴티비에 다 아는 사실 아니야?
맞긴 하네.
안 맞는데?
아니,
머슬핏이다.
좀 불편하긴 하네요.
이거 아니, 작은 걸 받았어 일부러.
아니 왜 이렇게 옷을 작게 만든대 이걸? 요즘 좀 작게 만드는 추세긴 한데 그 사장님 소신발언 한번 해도 돼요?
이거 이거 괜찮 예쁘지 않아? 안 돼.
소신발언 한 번만 해.
어?
뭔데요?
어, 뭐 하세요?
아니 솔직히 별로 안 예뻐요.
아, 뭘? 아, 이 컬러잖아 이거.
아니 아니 그게 이거 진짜 햄부기인데 햄부기 스타일인데.
오빠 같아. 까지 이거까지?
사장님 이거 여기다가 다 걸라고요 새거?
어. 형 이거부터 해. 바, 바지부터 해, 바지부터.
사장님 왜 이렇게 일에 두서가 없어요 근데?
원래 잘 이랬다 저랬대요.
일에 두...
아니 왜냐면 상의 다 안 까.
아 그쵸.
네.
아니 왜 던져요?
아니 이거 빨리 해야 되니까.
아 빨리 할게요 저. 이거 한 오 분 내로, 한 삼 분 내로 다 걸면 되죠?
음.
여기서 해도 되는데.
아 여기서 걸게요. 바로바로 걸게요. 말 상냥하게 할까요?
에
근데 좀 너무 느리신 것 같은데 아까 삼 분 만에 한다고.
어 지금 이 분도 안 지났는데.
어디가 똑같나 이게?
금방 돼요.
네.
빨리빨리 할게요. 아니 여기 여사장님이 좀 쿠세를 많이 준다. <laughs> 쿠세를 많이 주네요.
그건 다 저거구나.
오랜만에 일하니까 어때?
아, 간만에 이렇게 옷 해보니까 좀 재밌긴 해요 사실.
굳이인가?
뭐 실수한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저거 사장님이 그냥 대충 접어놓으라 했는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우리 너무 그거
겁나 궁시렁거리는데요?
아까 해야지.
저 빠르죠? 저 좀 빠른 것 같아요.
형 여기 이거 형 이거 마시면서 해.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아니 흘릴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아니,
흘리면 뭐 용재 오빠가 사겠지.
흘리면은 사야지.
아 이거 뭐,
선생님 착하다.
그냥 착한 척 하는 거.
응.
아니 근데 마, 이거 바지걸이 언제 갖다 주세요?
아 맞네.
좀 집중 안 하세요?
사장님 원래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거.
형이 좀 찾아요. 아.
아니 제가 오늘 여기 처음 왔는데 어디서 어떻게 찾아요?
딱 보면 보이잖아.
저 처음 왔는데 똥도 쓰셨잖아요.
아니, 치, 아니, 아니 잠깐, 아니 진짜.
정말 찾는데 아.
그래도 여기 우리 아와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민수야, 열심히 하잖아. 개시야 개시.
아직 있는데요?
거의 다 됐네. 아, 그거 진짜 아닌데.
그냥 조금 좀 나왔다.
그거 진짜 아닌데.
오빠, 오빠.
어?
용재 오빠가 절대 아니래 이거.
뭐가?
아, 말이 너무 많은 것 같긴 해 알바생이.
그니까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바지 다 걸었어요.
이제 또 어디 있는 거 아니야?
아 저거. 아니 근데 이거 니트는 걸어요?
바쁘셔.
이거 one color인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까 그 바람막이랑 세트 저 뒤에 있는 하늘 색깔 바람막이. 더 더 더 어, 그거 검은색.
요거요? 아, 요거요? 네.
아, 딱 보면 딱 해야죠, 형. 도매에서 이 년 반 했으면 이건 기본 아니에요?
아니 사장님이 저다 사장님이 저기다 치워놓고서는 저한테 찾으라고 어떻게 찾아요?
경력직인 줄 알았는데 완전히 그냥 경력직인 줄 알았는데 완전히 그냥
이거 이거 비닐봉다리 싹 한번 한번 해드릴게요.
네네네. 아, 역시 말 깔깔 깔리네.
따까리 따까리야.
어? 네.
개구리인 줄 알았어 방금.
지금 좀 짜증낸 것 같은데.
아니, 저 잘 알아요.
너무 잘해가지고.
어디에요, 어디?
몰라요.
어, 내일 또 부를까?
예.
네, 지금 어때?
원단이.
아, 뭔가 그 내 폼이 이상한.
사장님 존나 구리다니까요. 아니, 아니 그 넥이 넓잖아요, 헨리 넥이. 아니 구린 거를 왜 자꾸 지금 구린 거에서 구린 거는 그냥 구린 거예요? 사장님 개찐따 같아요.
아, 바지 애매하긴 하다.
이거 맞아요, 근데? 애매하면 안 하는 거예요. 애매하면 direc, 디렉터가 이게 direction을 빠르게 빠르게 취해야지.
근데 일단 코디를 해보면 나. 어, 장고도 나쁘지 않아.
너가 한번 보여줘. 너가 한번 입어봐.
형 입어봐요.
너가 한번 입어봐.
제가?
<laughs> 이 똑같이 한번 이 그대로.
너가 한번 소화해봐.
아, 이거 안 된다니까요. 제가 딱 봤다니까 이거.
네.
이건 난 아니 이 옷이 별로라니 별로 별로라니까 진짜.
어울리는데?
제가 이거 제가 제가 한 번만 이거 코디 딴
아니 형한테 좀
어, 해봐요, 해봐요, 해봐요.
거예요. 네, 이 약간 아와이 근데 이런 스타일 아니야?
형한테 좀 작아.
약간 톤온톤 해가지고 톤온톤 해가지고.
이런 것도 많이 입고 뭐 이런 것도 많이 입고. 이게 또
귀여워.
아 근데 진짜 바지가 너무 작아요. 허리가 허리가 좀 진짜 사공치 스타일인데 이거 라지 이거 이게 대한민국 남자 이거 이거 안 들어가는데 나 이거 지금 안 잠겨.
음.
지금 딱 좋아.
핏 개요마야.
봐봐 봐봐.
핏이 너무 일자야. 너무.
핏 진짜 만식이.
와 핏이 에반데?
만식인데?
반품하세요.
<laughs> 내가 봐줄게 이제. 내가 코디 좀.
원래 이게 더블 카라가 별로 안 예쁘긴 한데 한번 도전해볼게요.
근데 이 황정민 자켓을 못 버린다 자꾸. <laughs> 야, 최철기다. <laughs> 최철기 반장이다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이 스트라이프에 이거 입으면 진짜 죽인다. 그 컨셉. 아와이 스타일.
어디 거야?
근데 이렇게 괜찮은데 사장님? 여기다가 하고.
별론데?
별로예요?
응.
사장님 얼굴이 더 별로예요?
아 스타일 아니에요 그거. 아 이 바지 할까 말까.
어때요?
얘는데 복잡한
코디 코디 업무 잘린 거예요?
아직 아직 시작 안 하신 것 같아요.
아, 코디 아직 시작 잘린 거 같은데.
예. 다 짰어요?
하고 있어. 얘를
이것도 찍을 거야?
발표 올게.
아 이거 제일 작네.
그만할게요.
그만할게요.
가야겠다. 도망. 밥 먹고 도망가게. 오늘 세 시간 정도 일했는데 이 정도면은 밥값은 충분히 한 것 같아서 도망가겠습니다. 바이바이.